변론기일은 많이 들어보셨어도 변론준비기일은 잘 모르는 분들 계실 겁니다. 변론의 뜻을 설명드리면 소송 당사자나 대리인이 법정에서 주장하거나 진술하는 것을 말합니다. 변론은 재판받는 날 하게 되므로 변론기일은 재판을 받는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변론준비기일은 말 그대로 변론을 준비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건을 변론준비기일을 잡는 것은 아니고요. 쟁점이 많거나 증거 신청이 많아서 이 부분에 대한 정리가 필요한 경우에 지정을 하게 됩니다. 단독재판부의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합의부의 경우에는 변론기일을 지정하면 판사 3명이 모두 법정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준비기일에는 재판장 또는 수명법관, 어려운 용어이나 사실은 주심판사인 경우가 많습니다. 혼자서 진행을 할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단독 판사가 진행할 수 있는 경우는 1심, 2심 다 있을까요? 정답은 no입니다. 1심은 사건의 크기에 따라 단독 판사와 합의부가 나누어지나 2심부터는 단독 판사가 없습니다. 항상 합의부가 담당하게 되어 있고요. 하여간 또 삼천포로 빠지긴 했는데요. 변론 준비기일은 재판장이나 주심판사가 단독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변론 준비기일은 보통은 변론기일 전에 진행을 하지만 변론기일을 진행하던 도중에 쟁점이 많다는 것이 확인되면 그때서야 다시 변론 준비기일을 지정하는 경우도 없지는 않습니다. 제가 지금 사건을 진행하고 있는 태땡이어님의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건은 조금 복잡해졌는데요. 최선을 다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땡여님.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변론 준비기를 진행했다면 그 후에 변론기를 진행해야 하는데 이는 꼭 실제로 다른 날짜에 해야 하는 것일까요? 정답은 no입니다. 즉 변론을 준비할 사항이 많은 것으로 생각하고 변론 준비기일을 진행했는데 양쪽이 다투는 것이 간단하고 증거 신청도 없어서 변론 준비기일을 진행할 것이 없고 게다가 변론까지도 종결해도 괜찮은 사건의 경우에는 즉시 같은 시간으로 변론기일을 지정하고 그때 변론 종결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당시 법정에 재판장이나 주심판사만 있었다면 그것이 불가능하겠지요. 이론상은 이것이 가능하고 저는 판사로 재직할 때 많이 해드렸는데 그렇게 되면 의미 없는 변론기일에 당사자나 소송 대리인이 출석하는 일을 방지할 수 있겠지요. 실제 그렇게 해주는 재판부는 거의 없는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조금 아쉽기는 하지요.